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퀸입니다. 오늘은 제가 온라인에서 둔 바둑을 실제 바둑판에서 먼저 복귀해보고 인공지능으로 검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백으로 두었고요. 상대방은 일본 프로입니다. 그럼 바둑퀸 채널 강좌에 앞서 좋아요, 구독, 구독 부탁드릴게요. 네, 첫 수는 이제 소목으로 두었고요. 예, 제가 백으로 이렇게 소목으로 어, 두었습니다. 이제 물론 대각선 포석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대각선으로 진행을 할 수도 있는데, 혹은 뭐 향소목으로 두어 올 수도 있고 뭐 다양한 선택이 있겠죠. 근데 저는 상대방의 열린 소목에 이렇게 좀 방어하듯이 향소목을 두지 못하게 방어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소목을 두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소목으로 진행을 했고요. 대각선 포진으로 판이 짜였습니다. 네, 이 포진은 프로들 기보에서 보면 굉장히 유행하는 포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특히 이렇게 대각선에서 이렇게 소목으로 날일자로 걸쳤을 때 물론 바로 받아주더라도 괜찮은데요. 바로 받지 않고 이렇게 소목으로 발빠르게 걸쳐가면서 흑은 날일자를 씌워서 두텁게 세력을 쌓고요. 여기까지가 정석의 일 단락이죠. 이 다음에는 다시 우상 쪽 입구자로 진행을 하는 이러한 정석의 진행이 포석에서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두는 이유는 두지 않았을 때 백이 날일자를 씌워가는 자세가 제격이에요. 똑같이 진행이 되는데 특히 이 좌상 쪽 정석 배석에서 밀어올리는 자리가 대세점이기 때문에 지금 배석에서는 백이 만족입니다. 그래서 흑도 밀었을 때 좀 자세를 미리 제한하기 위해서 상변 쪽의 백의 발전을 제한하기 위해서 입구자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까지는 이 상변의 흑의 모양, 그러니까 흑백 간의 서로의 이 모양이 어, 프로들 바둑에서 보면 정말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 정석은 한 세트와 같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을 했고 저는 여기서 백으로 선수를 잡아서 좌쪽을 걸쳤습니다.
여기서도 나를자를 걸쳐도, 어, 비슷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받아주게 되고 백은 뭐 변을 벌린다든지 해서 진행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지금은 뭔가 높게 걸쳐서 두어보고 싶었어요. 높은 걸침도 자주 두는데 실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정석 진행에서 거의 대부분 열이면 아홉 분은 바로 붙여서 이렇게 진행을 하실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정석이 진행됐을 때 어, 귀에서 약 열다섯 집가량의 실리를 먼저 확보하실 수가 있어요. 요 정석이. 그래서, 어, 높은 걸침에는 거의 대부분 바로 아래편을 붙여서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를자 협공 정석도 물론 가능한 진행인데 인공지능은 좀 실리를 조금 더, 어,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붙여서 붙여 뻗기 정석으로 진행하는 것을 추천할 때가 많아요. 네, 이렇게 진행이 되었고 네, 실전 진행입니다. 자, 여기서 재밌는 장면인데 정석만 놓고 보면 부분적으로 특히 상대방의 돌이 놓여 있을 때는 이렇게 일 입 삼 전 정도로 벌려두는 것이 정수입니다. 요 형태가 정말 많이 나오죠? 그런데 귀에 우군이 놓여 있을 때는 이렇게 변벌림을 물론 하더라도 괜찮은 진행이지만, 어, 조금 더 발빠르게, 그러니까 실전처럼 이렇게 귀 굳힘으로 약간 넓게 두어갈 수도 있어요. 상대돌이 있을 때는 안전하게 이렇게 이 정도로 벌려가는 것이 좋은데, 내 돌이 놓여 있을 때는 제가 실전에 둔 눈목자나 또는 입구자 굳힘 정도로 이렇게 귀구침을 통해서 간접 보완을 하는 거죠. 이러한 진행도 가능합니다. 사실, 어, 포석에서는 이 정도 한 이십여 수 정도 진행되는 가운데 변화가 이루어지기까지에는 상호간에 이미 좀 준비된 포석이었다라고 봐요. 어, 최근 인공지능으로 공부를 하지 않는 프로기사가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완벽한 진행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후의 수순들은 저도 아직 인공지능으로 검토를 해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궁금한 점들이 많은데요. 일단 여기서 어디가 좋아 보이시나요? 흑으로 지금 만약 무난하게 둔다면 변벌림 이 정도 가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상호간에 마주보고 있는 곳에 대세점이 있다라고 하여서 지금은 특히 좌변보다는 우변 쪽에 흑과 백돌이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대세점이 지금 보입니다. 네, 변벌림 정도 적당해 보이고요. 실전에는 특히 눈목자 굳힘에는 바로 걸쳐가는 수가 참 많이 나오는데 이 바로 걸쳐가는 수를 두었어요. 여기서 이렇게 받아주면 변으로 벌려서 지켜가겠다, 이런 의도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의도대로 해주지 않기 위해서 변으로 바로 침입을 해서 들어갔고요. 삼삼이 비어있지만 만약 삼삼을 둔다면 막아서 밀어간다면 손 따라 받아주지 않고 귀 쪽을 젖혀서 두려고 했어요. 저도 이 진행도 지금 궁금한데 이렇게 젖혀 이었을 때 예, 흑은 보통 날일자 정도로 진행을 하거든요. 이렇게 늘어가게 되면 막는 자세가 괜찮아서 이렇게 치받았을 때 뭐 느는 수가 가능합니다. 만약에 먼저 이곳을 붙인다면 약간은 옛날 감각인데요. 붙인다면 젖혀서 끼워 입고, 어, 사실 이 진행도 잘 모르겠어요. 어, 지금 저도 인공지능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끊는 수가 있는데 끊었을 때 아, 이 진행도 궁금합니다. 늘게 되면 일단 수상전에서는 흑이 백을 제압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음, 이 진행도 궁금한데 보통 인공지능은 이렇게 붙이는 수나 늘어가는 수보다는 이 모양에선 날일자를 추천할 때가 많아요. 날일자를 추천하면 중앙 쪽에 나오는, 젖혀서 나오는 수와 변 쪽을 밀어가는 수가 맛보기로 이제 행마를 하겠다라는 뜻인데, 위를 받으면 아래편을 밀었을 때 자세가 꽤 좋습니다. 이렇게 쭉쭉 밀어서, 어, 선수로 안정을 할 수가 있겠죠. 만약 변 쪽을 받아주면 이렇게 중앙 쪽으로 젖혀나가는 자세가 가능해요. 지금 이 모양은 자체로 백이 수습하기가 곤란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입구자를 두고 한번 밀어가면 막아서 끊어가면 늘어서 부분적으로는 이렇게 좀 전투가 이루어지는 형태로 많이 진행이 되는데 지금 배석은 또 잘 모르겠어요. 저도 이 배석에서는 검토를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감각대로 두었습니다. 애초에 이 눈목자 굳힘에서 지금 이러한 부분들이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러한 변화들이 사실은 좀 인공지능으로 공부를 해본 프로기사들은 이미 어느 정도 좀 준비가 되어 있는 형태예요. 어, 저를 포함해서. 하지만 지금처럼 좀 딱 이 배석에서 인공지능으로 검토를 해본 적은 없어서 어, 감각적으로 변으로 들어오긴 했습니다만 귀의 모양만 놓고 보면 눈목자 굳힘에 날일자를 걸치면 이렇게 받아주는 자리가 좋은 곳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변 벌렸을 때 자세가 제격이죠. 그래서 상대의 의도대로 좀 따라주지 않기 위해서 이곳을 들어갔는데 삼삼 침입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지 좀 궁금하네요. 실전에는 여기서 상대방이 선수를 손을 빼고 좀 하변 쪽에 들어갔습니다. 사실 이 수는 어, 제가 검토를 했을 때 이런 모양에서 이 수를 인공지능이 많이 추천하거든요. 어깨 짚어서 밀어 올리면 한 칸 띄어서 이렇게 좀 가볍게 상대도를 누르면서 견제하는 형태를 추천하는 걸 봤었는데, 근데 이렇게 들어가는 것은 감각적으로 봤을 때는 좋은 자리 같아 보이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런 수들이 우리가 비록 완벽한 수는 아니더라도 한 수의 가치가 충분히 있는 곳이기 때문에 실제 두더라도 절대 나쁘다라는 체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둘 수 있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이 수를 둠으로써 추후에 이렇게 붙여서 들어가는 자리, 침투해서 들어가는 자리 또 엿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알게 모르게 침투를 했지만 상대방 돌에 대한 공격도 엿보고 있는 좋은 곳이죠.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할지 좀 고민을 했습니다. 실전에는 이곳을 두었는데 변벌림을 원래 한다면 흑이 자세가 좋은데 이미 제돌이 놓여있기 때문에 그 삼삼을 방비하기 위해서 둔 수인데 발이 느렸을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어떨지. 뭔가 이렇게 따라서 공격을 했어야 되나. 약간 여기서 어떻게 받는 것이 좋을까요? 여러분들 실전이라면 어떻게 두시겠습니까? 네, 오늘 이렇게 바둑판에서 해보니까 또 느낌이 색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전에는 차렷해서 그 흑한 점에 대한 압박하면서 귀에 실리를 굳히는 작전으로 이 돌에 대한 대응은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흑도 변 벌림을 하면서 동시에 이 백석점을 압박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두 칸으로. 음, 이 모양에서도 정석 후에 과거에는 이런 이쪽 두 칸으로 많이 뒀어요. 그러면 이 받아주고 밀면 늘어서 받고 들여다보면 이렇게 이어서 이런 진행이 참 많이, 어, 두었던 정석 후에 좀 많이 나왔던 행마죠. 그런데 인공지능은 한 칸 옆을 추천할 때가 많더라고요. 중앙 쪽으로 약간 두 칸을 띄는 수는 다음에 이렇게 한 칸 어깨 짚는 자리가 제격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좀 과거 두 칸이 아닌 좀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이런 두 칸으로 감각적으로 중앙으로 이제 행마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중앙 한 칸을 띄었고요. 어깨 짚는 행마를 두었습니다. 자, 여기서 백은 만약 흑이 그냥 밀어준다면 호구 자세가 좋습니다. 굉장히 두터운 형태죠. 그런데 들여다보는 수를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걱정이 되는 장면이었어요. 이 수를 둘 때부터 흑은 이렇게 어깨를 짚으면 반발을 하겠다라는 그런 의도였는데요. 끊는 수가 안 됩니다. 끊었을 때 이렇게 한 점이 빠져나오죠. 원래 이 돌이 없다면 젖혀서 장훈의 형태로 잡히는 형태인데 흑돌에 한 칸이 놓여있기 때문에 가능해요. 백이 안 됩니다. 이 진행은요. 그래서 백이 물러날 수밖에 없는데 보통은 이렇게 연결을 하는 자리죠. 그러면 흑도 이렇게 연결해 왔을 때 자체로 굉장히 두텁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안형을 파워하고 두 번째는 이 끼어가는 수가 당장은 안 되지만 추후에 흑돌이 이런 자리만 놓여도 가능하고요. 이런 자리만 놓여도 또 가능하게 됩니다. 당장은 안 되더라도 추후에 신경이 쓰이는 곳이에요. 이런 자리가 이런 자리 놓여 있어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굉장히 엷어지기 때문에 이때 제가 들여다봐서 반발을 했어요. 이 수는 받아주면 나와서 끊어서 한 점을 제압하겠다라는 의도입니다. 그러니까 흑이 가만히 이어서 연결을 했고, 네, 찔러서 또 급박한 전투가 펼쳐졌는데 여기서 제 느낌에는 실전에 약간 제가 무리를 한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늘었을 때 다음 행마가 안 보이더라고요. 여기서 나와서 끊기는 곳이 있고 이 한 점이 축으로 제압당하는 상황이었어요. 제가 연결을 하면 이 한 점이 바로 잡히고 축으로 잡혔죠. 만약에 이 한 점을 도망가면 이렇게 끊겨서 곤란해 보이죠. 그렇다면 백은 애초에 좀 들여다보는 자리가 약간 무리스러웠을까 좀 후회가 되는 장면이었습니다. 네, 실전에는 일단은 기세로 끊었는데요. 끊어가니까 이 늘었을 때 지금 여기서 단수를 쳤어요. 이 축을 방비하기 위해서. 근데 부분적으로는 흑도 약점이 있는 곳인데 약점을 선수로 그냥 지켜준 꼴이잖아요. 백이. 좀 악수행마처럼 느껴졌습니다. 제가 둘 때요. 그래서 아, 뭐가 잘못됐을까? 이 수순 가운데 뭔가 백의 실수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수로 끊고 두 점을 살렸습니다. 요석이죠? 그래서 이 두 점도 당장 축으로 잡히기 때문에 단수를 쳐서 살렸고요. 한 번 더 밀고 이제 반대편 돌, 좀 양곤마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칸을 띄어서 탈출을 했습니다. 여기서 사실 굉장히 놀라웠던 점은요. 저는 어, 당연히 이 석점을 살리면서 백돌을 양쪽으로 좀 양곤마로 몰아서 둘 줄 알았는데 상대방이 실전에 밀어서 이렇게 석점을 버렸습니다. 아예 그냥 도망 나오지도 않고요. 그냥 이렇게 우측으로 이거 제가 붙여서 잡았는데요. 젖히니까 끊어서 석점은 잡혔죠? 탈출이 안 됩니다. 단수 쳐도 나와서 끊으면 막아서, 이으면 막아서, 찔러도 막아서 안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까지 두텁게 막아서 석점을 버리는 진행을 했는데, 아, 제가 느끼기에는 상대방이, 어, 저보다는 한 수 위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좀 두면서 잡았는데 기분이 좋지 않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어, 과연 인공지능은 어떻게 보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해서 실전에 제가 둔 바둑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실제 바둑판에서 놓아보면서 최대한 실전의 느낌을 살려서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바로 옆에는 인공지능 기보집이 놓여 있어요. 평소에 제가 바둑 공부를 할 때 인공지능을 이렇게 옆에다 놓고 기보를 한 수 한 수 놓아볼 때가 많은데요. 어, 최근에 제가 화소걸 네 번째 기보 소개를 해드렸는데 수수는 한 육십 수에서 팔십 수 정도 사이입니다. 그리고 한 권에 오십 판의 기보가 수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바둑 공부하실 때 바둑판에 이렇게 한 수 한 수 놓아보면서 공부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시거든요. 그래서, 어, 바둑 공부에 진심이신 분들, 기보 놓아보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인공지능 바둑판 화면에서 방금 제가 둔, 놓아본 제 바둑을 다시 한번 복귀 검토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인공지능 바둑판으로 돌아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수는 기보를 불러오기를 해 두어서, 어, 네, 쉽게 따라가 볼 수 있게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대각선 포진으로 진행을 했고, 자, 이 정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곳 입구자로 두는 수는 좀 필연의 수순이에요. 이 자리를 두지 않으면 이렇게 날일자 씌우고 밀어 올렸을 때 백의 자세가 좋습니다. 그래서 흑은 입구자로 받아주는 것이 정수이고요. 이때 높게 걸쳐서 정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인공지능은 어떤 자리를 추천할까요? 한번 알아볼게요. 어, 변벌림 가도 괜찮고 블루 스팟의 자리는 이곳이네요. 음, 밀고 한 칸을 띄게 되면 보통은 늘어서 예, 진행을 하고요. 이런 정도로 진행하는 것을 예, 추천합니다. 네, 이 정도로요. 실전에는 이 자리를 두었습니다. 여기서도 받아주면 뭔가 흑의 주문일 것 같아서 네, 한 칸으로 이렇게 바짝 가는 자리가 블루 스팟의 자리네요. 실전에는 이 자리를 두었고요.
여기서 삼삼 침입 가는 변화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받아서 밀었을 때 제가 젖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느는 수도 사실 가능하거든요. 한번 볼게요. 네, 젖혀 있는 수가 두었을 때 이 자리를 두더라도 끼어 있는 수의 변화가 사실 궁금했습니다. 여기 끊었을 때 어떻게 될까요? 음, 젖혀놓고, 아, 그렇네요. 징검다리 역할을 하면서 변 쪽에 백돌에 우군이 하나 놓여있기 때문에 단수를 치더라도 네, 이렇게 패싸움이 일어나게 되면 네, 초반에 패감이 초반엔 패감이 마땅치 않기 때문에 흑이 곤란해 보입니다. 여기서 사실 이런 모양이 뭐 이런데 먼저 붙여가는 모양이 좀 과거 좀 흔히 이야기하는 족보에 있었던 행마인데 지금은 이렇게 이어서 받아주게 되면 이런 모양이 나오더라도 건너가는 수가 있다라고 보네요. 흑도 하나 단수를 쳐야 되는데 붙여서 끊어가면 단수가 선수이기 때문에 단수를 치더라도 패가 되기 때문에 네, 이 진행은 흑이 곤란합니다. 만약 날일자를 둔다면 네, 여기서 방금 제가 바둑판에서 보여드렸던 수순 그대로 거의 될 것 같아요. 쫓아가 보겠습니다. 음, 입구자 정도로 이런 모양이 나왔을 때 아무래도 백이 좀, 좀 더 두터운 싸움이다 라고 보네요. 음, 이 형태도 배석에 따라서 흑도 얼마든지 싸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배석상 백이 좀 유리한 것 같아요. 모두 아무래도 우측에 백돌이 하나 놓여 있기 때문에 좀 도움을 받고 있죠. 그래서 이 싸움이 펼쳐졌을 때, 음, 삼삼 들어가는 것은 두렵지 않다라고 보네요. 이곳을 젖혀가면 그냥 넘겨주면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넘겨서 네, 흑을 넘겨주고 그냥 타협으로 이렇게 이 진행도 호각입니다. 좀 쉽게 두고 싶으신 분들은 이 진행을 추천드려요. 실전에는 이 자리를 들어왔는데 이 자리 자체는 음, 승률상으로는 한 일 점 칠 퍼센트가량 떨어집니다. 여기서 다가가는 수가 어땠을까 고민했는데 이 자리가 블루 스팟이네요. 실전에 제가 둔 자리가 블루 스팟. 비슷합니다. 전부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이 자리.
자, 여기서가 첫 번째 충돌이었어요. 어깨 짚는 자리는 이 모양에서 좀 어떻게 보면 정해진 행마인데 요, 이렇게 갈랐을 때 끊는 수는 안 되거든요. 막는 수가 정수였을지 실전에 이 수를 두었는데 결국에는 흑을 끊고 나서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단수 좀 악수 느낌이었고요. 아, 정수로 두었네요. 이렇게 막았다면, 막았다면 이 진행도 오 대 오로 끊는 수 때문에 늘어야 되는데 이 진행도 오 대 오로 호각입니다. 흑이 두터워 보이는데 백도 둘만 하군요. 실전에는 들여다보는 수가 일단은 블루 스팟 자리였는데 이어준다면야 끊는 수가 성립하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제가 끊어가는 수가 무리였을까요? 일단 끊는 것은 정수고 늘었을 때 아, 아, 중앙 한 점을 가볍게 보네요. 이렇게 늘어서 흑도 약점 때문에 끊기기 때문에 지켜야 될 것 같은데, 아, 자체로 이렇게 진행이 되면 인공지능은 백이 칠 대 삼 정도로 우세한 국면이라고 봅니다. 이 자리는 끊겨도 흑도 약점 때문에 지금 당장은 못 두고요. 네, 곤란하죠? 이렇게 늘었다면 백이 우세하네요. 이 자리 지키면은 이렇게 늘어서 받아주는군요. 끊기더라도 별게 없다라고 보네요. 아, 그 평범하게 단수 쳐서 느는 수를 왜 생각 못했을까요? 실전에 지금 보면 이해가 되는데 실전에는 단순하게 이 끊는 수, 이 한 점을 살려야 된다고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렇다면 제가 이 단수는 굉장한 악수가 될 것 같습니다. 삼십 퍼센트 <laughs> 마이너스입니다. 네, 굉장한 악수죠. 실전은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흑이 우세를 가져갑니다. 자, 이제 여기서 돌의 이제 버림돌 작전이 궁금한데, 당연히 저는 이곳을 한 칸 뛰어서 받을 줄 알았어요. 실전 상대방이 이렇게 부-, 버려서 진행을 했는데 이 진행은 어떨까요? 두고 나서 잡을 때는 당장 기분은 좋았는데 두고 나서 보니까 이 다음이 어렵더라고요. 네, 느는 수까지 지켜두었는데 여기서 한번 승률 알아보겠습니다.
아, 흑이 많이 유리하네요. 집으로는 육 점 칠 집, 승률상으로는 구십사 퍼센트 우세합니다. 역시 중앙에 석점 잡은 게 작았고요. 흑도 그렇다면 버리는 것이 정수였겠네요. 아, 지금 어떻게 두더라도 한 칸도 좋아 보이고, 백도 그렇다면 여기서 잡더라도 크게 잡았어야 되는 그런 자리군요. 실제 저는 붙여서 아, 이거 잡아서 괜찮다라고 봤는데 소탐대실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돌을 잡고도 상대방이 두터움을 가져가면서 여기까지 한 오십사 수 정도 포석의 진행을 보여드렸는데, 저도 포석 공부를 좀 많이 준비하고 하는 편인데도 이렇게 실수가 많네요. 그러니까 프로들 바둑에서 보면은요, 어, 포석 몇 수 되지 않았을 무렵부터 한 이십여 수 지나가면서부터 실수가 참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바둑 두실 때도, 어, 대국하실 때도 물론 실수가 많이 있으시겠지만 상대적으로 프로들 기보에서는 실수가 덜한 편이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보 공부하실 때, 어, 이렇게 해설자들의 해설을 들으면서 공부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바둑 공부하실 때 기보 놓아보시면서 사람의 기보를 이렇게 따라두기보다는 인공지능 좀 기보집을 놓아보시면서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제가 평소에 이제 공부할 때 많이 좀 사용하는 방법인데 바둑판에 놓아보기가 좀 좋아요. 바둑판에 한 수 한 수 놓아보면서 공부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둔 바둑 보여드렸는데요. 네, 이렇게 실제 바둑판에서 보시기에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좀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오늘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